사순절 셋째 주 수요일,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팔 절, 중심 본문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두로와 시돈 지역으로 가셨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방에서 나와서 큰 소리로 외쳤다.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제 딸에게 귀신이 들렸습니다. 상태가 너무 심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는 그녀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다. 제자들이 다가와서 요청했다. 저 여자를 제발 쫓아버리세요. 우리 뒤에 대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만 보냄을 받았다. 하지만 그 여자가 와서 예수 앞에 엎드렸다. 그녀가 말했다. 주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아이들에게 줘야 할 떡을 가져다가 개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저도 압니다, 주님. 하지만 심지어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받아 먹습니다. 네 믿음이 정말로 크구나, 내 친구여. 좋다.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에 그녀의 딸이 나았다. 아멘. 이 대화에 귀를 기울여보자. 이 군중들 가운데 서서 생각해보자. 우리는 지금 갈릴리를 떠나 북쪽으로 향하고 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 지역, 두로와 시돈 지역을 그들이 용납할 수 없는 비유대 지역으로 간주하고 있었고, 예수는 이미 그 사실에 쐐기를 박는 듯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그런 그가 지금 이 지역으로 오셨는데 그 이유는 확실치 않다. 아마도 바리새인들과 대화 후에 그 미해결 상태인 논쟁에서 잠시 벗어나려고 하신 것 같다.
우리가 구경하며 지켜보고 있을 때 갑자기 그 지방의 여인 하나가 무리들 가운데서 빠져나와 예수를 향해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녀의 딸은 악한 영들에게 괴롭힘을 당해 끔찍한 상황인 것 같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한다. 다윗의 자손? 이건 심각한 이야기다. 남쪽에 사는 유대인들이 장차 오실 왕을 기다린다는 이야기가 있긴 한데 그 사실이 우리 같은 비유대인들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그 여인은 정말로 절실한 게 틀림없다. 무리들 속에 있는 어머니들은 그녀가 지금 어떤 심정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자기 딸에 관한 일이었다면 그들 역시 도움을 받기 위해 무슨 일이든 상관없이 했을 것이다. 그 여인은 계속해서 외치고 있다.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주시하고 있지만 예수와 그의 친구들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는다. 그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는다. 결국 그의 친구들이 참지 못하고 말한다. 저 여자를 제발 쫓아버리세요. 우리 뒤에 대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가? 우리는 예수가 치유자라고 생각했다. 왜 그는 그 소녀를 고쳐주지 않는가? 그리고 왜 제자들은 예수에게 그 소녀를 고쳐달라고 요청하지 않는가? 마침내 예수가 입을 여신다. 하지만 그 말에 사람들은 얼어붙었다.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애로, 양에게로만 보냄을 받았다. 가까이 있던 사람이 중얼거린다. 아니, 그렇다면 도대체 당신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 거면서 여기에는 왜 온 겁니까? 우리는 직전에 있던 대화를 기억하고 있기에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알 수 있다. 잠시 동안은 바싹 엎드려 있는 게 현명한 상황인 것이다. 그리고 한동안 예수를 따라다녔으니 우리는 지금 예수가 하는 말이 십 장 오 절 육 절에서 그가 열두 제자에게 말씀했던 내용과 일치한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이방인에게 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만 가라. 예수는 그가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엄숙한 명령을 강하게 인식하고 계셨다. 그의 일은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것이다. 만약 그가 더 넓은 지역에서 가르치고 선포하기 시작한다면 유대인들은 그를 변절자로 낙인 찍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그들은 예수가 그들의 가장 깊은 소망을 성취하려고 오셨다는 사실을 결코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하지만 그때 그 여자가 예수를 향해 똑바로 나가더니 그 앞에 무릎을 꿇는다. 그녀의 말을 듣기 위해 군중들은 잠잠해지고 우리도 숨을 죽인다. 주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이어진 예수의 반응에 우리는 경악한다. 아이들에게 줘야 할 떡을 가져다가 개에게 던져주는 것은 옳지 않다. 개라고. 그 말은 일부 유대인들이 비유대인을 부르는 말이다. 확실히 예수는 그들 유대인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인가? 마치 그는 내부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것 같다. 그는 그가 받은 명령이 무엇인지 인식하고 있으며 그 명령에 불충성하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벌어지기를 원치 않는다. 그가 주어야 하는 것을 그는 하나님의 옛 백성에게 주어야만 한다. 그들의 오실 왕이 그들을 무시하고 다른 곳으로 가버렸다고 말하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한다. 아직까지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그는 이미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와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앉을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가 이스라엘을 향한 선교를 완수하기도 전에 이미 이 미래의 약속이 실현되기 시작하고 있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예수와 다른 사람 사이의 대화를 보면 논평이나 질문을 던져 상황을 설정하는 역할은 보통 다른 사람이 하고 예수는 보통 결정적인 답변을 논, 내놓는 역할을 맡으신다. 하지만 이번에는 역할이 역전된다. 그 여인이 예수를, 예수의 관점을 받아들여 역으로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사용한다.
맞습니다. 하지만 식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떨어뜨리는 부스러기를 받아먹습니다. 사람들이 와글거리기 시작한다. 훌륭한 표현인데 말솜씨가 대단해. 그리고 예수도 동의하시는 것 같다. 네 믿음이 정말로 크구나, 내 친구여. 좋다. 네가 바라는 대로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소년은 치유된다. 우리에게는 생각할 거리가 남아있다. 그 믿음이 우리가 생각해오던 믿음과 같은 의미인가? 그 내용이 우리의 비위에 거슬리는 내용이라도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 수 있는 믿음인가? 예상치 못한 내용이라도 예수가 말씀하신 모든 것에 매달리게 하는 믿음인가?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하실 것이라는 전제로 기도하는 믿음이 아닌 예수의 말씀들의 관점에서 기도하는 믿음인가? 예수가 떠나시려다가 천천히 무리들을 돌아보시더니 잠시 당신에게 시선을 멈춘다. 그는 그렇다면 네가 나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고 말씀하시는 것 같다. 너는 하나님의 기이한 계획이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계획 속에서 너에게 필요한 것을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믿음을 갖고 있느냐라고 말이다. 오늘의 기도. 왕이신 주님, 당신에게 도움을 간청할 수 있는 믿음과 당신의 방식으로 그 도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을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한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은 음, 예수님께서 이 이방 지역에 가셔서 어, 그곳에서 귀신 들린 딸을 가진 어, 어머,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와 간청하는 어떤 그러한 사건을 어, 어, 말씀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음, 아, 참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많이 저는 어, 아, 정말 어, 더 많이 아, 더 간절하게 주님을 어, 사모하고 그렇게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는 어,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음, 아, 참 어떻게 보면은 모욕적이고 음, 어떻게 보면은 수치스러운 그런 냉소 속에서도 어떻게 그렇게 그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갈 수 있었을까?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을까? 이 시간 살펴보면서 은혜 받는 시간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음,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어, 이스라엘 민족들, 특별히 이 남유다, 남이스라엘 이 민족들은 어, 선민 사상이 강했고, 어, 이 이스라엘이 이제 남북으로 어, 나눠지면서 이제 북이스라엘 민족들을 어, 그들은 선민이 아니다. 아, 그들은 이방 민족이고 그들은 어, 소위 말해서 개 같은 어, 그런 민족이다라는 말을 할 정도로 아주 경멸하는 어떤 그런 사이였죠. 음, 그 이유는 어, 그 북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신앙적인 절개와 순결을 지키지 못했다. 그래서 어떤 이 이방 신과의 어떤 그런 어, 혼합적인 어떤 그런 변절을 갖고 왔기 때문에 그곳 가운데는 하나님의 구원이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 이 그 당시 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지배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음, 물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 사역을 하시는 것도 이스라엘 민족을 어, 택하셔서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나타냈죠. 아, 왜냐하면은 그, 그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어떤 그 경륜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오늘 그, 그 묵상집에도 나왔지만은 이 마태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어, 파송하고 훈련시키실 때도 어, 이방인에게 가지 말고 어, 이스라엘에게로 가라 어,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예수님의 사역의 어떤 그 중심적인 부분들이 어, 이스라엘 민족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또 음, 이단들이 이용을 해서 뭐 성경에도 이렇지 않느냐, 그래서 믿는 이들을 어, 그들의 어떤 잘못된 신앙으로 어, 이렇게 미혹하는 경우, 그것을 이제 변론하는 경우로 쓰여지긴 하는데, 지금과 예수님의 시대는 다른 것이죠. 음, 지금은 어, 예수님께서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어떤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어, 잘 믿는 자들보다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기존에 있는 성도들을 어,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빼앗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어, 정말 우리가 어, 믿지 않는 자들에게 더욱더 복음을 전하는 것이 그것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이야기가 조금 샜는데 아무튼 그 예수님의 어떤 그런 사역의 중심이 이스라엘 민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오실 메시아가 증거되어졌고, 그리고 그 메시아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그 구원과 그 예언의 성취를 나타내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은 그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이스라엘 지역이 아닌 이 다른 이방 지역, 그 지역이 어, 베니게라는 어, 나라인데, 그 마가복음에는 이 또 수로보니게라고 또 합니다. 예, 근데 그 음, 지역은 말 그대로 어, 이방 민족이었고, 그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데, 그 시돈은 아, 당시 어, 과거로 돌아가면은 그 시돈의 왕이 그 바알세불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시돈, 시돈의 그 왕의 딸과 이, 이 북이스라엘 그 칠 대 왕인 아합 왕과 이 결혼을 하게 되죠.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 바알세불과 또 뭐 아세라 뭐 그 이런 그 이방 신의 어떤 그런 신앙과 이 문화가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엘리야와 그, 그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그 팔백오십 명과 이 갈멜산에서 이 대결하는 그것이 결과적으로 그, 음, 그 시, 그 시돈의 그 왕의 딸과 그 아합 왕의, 왕의 그 결혼으로 말미암아 그 이 시돈의 이 딸이 결과적으로 이 이스라엘을 막 힘들게 한 것이거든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과거를 돌이켰을 때 그 이방 민족과 또 그 북이스라엘 민족들이 왜 이방인이 되었는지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는 부분들은 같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자기 딸이 귀신이 들린 거죠. 그래서 이 어, 오늘 말씀에는 이제 또 가나안 여인이라고 나왔는데, 고향은 가나안 여인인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그 베니게에서 그 시돈에서 살고 있는 그 여인의 딸이 지금 귀신이 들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어, 어, 그런데 예수님께서 완전 냉소하시죠. 예, 그리고 거절하십니다. 어, 왜냐하면은 예수님의 그 사역의 포커스가, 어, 이 유대인, 이 정통 유대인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그렇게 해야지만이, 어, 또 성경의 예언들을, 어, 많은 분들이, 어, 혼돈하지 않고 왜곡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어, 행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 어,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다 아셨죠. 어, 그럼 힘이 있는 사람이 밀당도 하는 것처럼, 어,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다 주도적으로 컨트롤하시고, 어, 연출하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의 믿음이 참 너무나 돋보였다라는 것이죠. 음. 어, 예수님께서 그렇게 간청을 했는데도 예수님이 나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자지 나는 이방인에게, 어, 부름을 받은 자가 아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이 여인이 엎드려서 또 간청합니다. 음. 근데 이 여인이 그냥 간청한 것이 아니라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을 하죠. 예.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라고 말씀을 한 것은 결국 이 여인이 막연하게 예수님께 다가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성경에서 예언하신, 즉 다윗의 자손, 어, 이 우리와는 다른 민족이지만은 그 유대, 유다, 어, 그 자손에서, 음, 탄생하실 메시아이십니다. 저는 그 메시아를 믿습니다라는 그 메시아니즘적인 이 신앙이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방인이었고 또 이방인 가운데 그러한 귀신들인 딸을 갖고 있는 어미였지만은 그가 어떤 연고에서든지 예수님이 메시아이시고, 어, 그 메시아는 성경에서 예언하신 그 유다 민족에서 나타나실 다윗의 자손의 메시아이시다라는 그러한, 어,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서, 어, 나왔지만은 그 여인의 신분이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 거기서는 쉽게, 어, 말씀 안 하시고 아, 또 어, 이제 기아를 바꾸시죠. 예. 그때 이 여인이 또 자신도 기아를 바꿔서 따라옵니다. 그러면서 어, 저를 어, 불쌍히 여겨주시고 어, 저를 저 딸을 고쳐주십시오 간청을 했을 때 예수님께서 또 한 번 기아를 넣으시는데 어떤 기아를 넣으십니까? 아, 아, 자녀의 떡을 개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하지가 않다. 아, 한마디로 이건 어떻게 보면은 진짜 싼 욕을 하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욕쟁이셨을 것이다 어, 라는 말을 합니다. 이게 뭐 근거적으로는 성경에 나온 말씀이 있기 때문에 전혀 틀리다고는 또 반박을 할 수 없는 부분들도 있지만은 그냥 막연히 욕을 하신 거친 입, 입을 가지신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는 볼 수 있죠. 물론 뭐 어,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회칠한 무덤, 독사의 자식들아, 뭐 또 오늘은 뭐 어, 어, 개, 개라는 표현을 또 하시고, 음, 아무튼 막 그렇게 강하게 얘기를 하셨는데도 이 여인이 어떻게 대합니까? 아, 맞습니다라고 합니다. 예. 저는 개입니다. 예. 우리 민족은 개 같은 민족입니다. 예. 그러면서 그렇지만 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런 부스러기라도 좋으니까 저는 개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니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 저에게도 우리에게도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어떠한 그러한 고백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것이죠. 그 여인이 진정 어, 막연한 믿음과 막연한 것이 아니라 그 정통적인 메시아니즘적인 신앙이 있었고 또 자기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인정을 하고, 그렇지만 저희에게도 구원을 좀 허락해 주십시오. 저희는 구원받을 자격은 없지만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어떠한 그런 좀 더 깊은 어떠한 그런 믿음으로 다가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마치 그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가 어, 저는 아버지의 아들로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한 행실이라든가 이런 것으로 봤을 때는 정말 그럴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이지만은 저를 종이라도 좀 좋으니까 좀 걷어주십시오라는 어떤 그런 어, 더 깊고 간절한 마음으로 어, 주님께 나아갔을 때 아, 주님께서 어, 너의 믿음이 크다 칭찬하시면서 그 딸의 그 귀신을 쫓아내 주셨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이제 예수님께서 어, 각색 병자를 이제 고치시는 어, 그러한 이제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고 좀 더 나가면은 이제 그 어, 갈릴리 지역으로 가셔서 어, 이제 칠병이어의 역사, 어, 일곱 개의 떡과 두 마리의 어, 생선으로 어, 사천 명이나 음, 여자와 아이를 뺀 사천 명이 넘는 어, 많은 어, 인파들을 어, 먹이시는 놀라운 역사하심을 나타낸 것이 나오는데, 아마 이 여인이 어떤 그러한 포문을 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 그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고 그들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고 진정한 어떤 음, 만족을 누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을 그, 그 당시 이제 그 민족과 민족과의 어떤 갈등과 어떤 그런 골 깊은 그 모든 것이 그 여인의 어떤 믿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열려지는 어떤 길이 열려지지 않았을까라는 또 생각도 하게 됩니다. 아, 우리가 아, 진정 이 말씀 가운데 진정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아, 자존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진정 아, 예수님의 구원이 아니면은 저는 어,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진정 어, 간절하고 어, 그렇게 어, 그러한 음, 더욱더 깊은 믿음으로 그렇게 주님의 구원을 어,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런 말이 있잖아요. 음, 기회는 어, 오지만은 기회를 잡지 못하면은 소용이 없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원하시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생각들, 어떤 그런 또 고집들, 이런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지 못해서 그런 구원의 역사와 기회를 놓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진정 우리가 주님의 그 깊으신 은혜를 더욱더 헤아리면서 우리가 정말 우리를 부인하고 진정 주님을 소원하고 또 그렇게 주님을, 주님의 구원을 사모하여서 진정 주님의 역사하심에 통로가 되어지기를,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정말 이 세상 주관자들 가운데서 얽매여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였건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많은 언약 가운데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가 진정 그 예수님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자존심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부인하고 진정 예수님의 구원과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갈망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그릇이 되어지기 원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진정 주가 되시고 그리하여서 모든 악한 세력들 떠나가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